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아직까지. 어제 장의 나스닥이 상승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러니까 전 고점을 넘어서 새로운 신고가를 때렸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우리나라 장은 미국 장에 이제 확실히 이제 거의 동조화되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 장은 미국 장의 말에 올라타 있는 형국입니다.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장은 제가 이제 어제 요 2020년 11월 초, 요쯤 해서 양음봉 도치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차이가 뭐냐면 이때는 갭으로 떼어서 종가가 전날 종가 위에서 끝이 났는데 어제는 전날 종가가 밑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매매하실 때 두 가지 시나리오를 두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지금 미국장이 상승으로 끝이 나서 우리나라 장도 상승으로 어제 야간에서 436.25 위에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슷하잖아요. 그죠? 어제 야간장에도 종가가 436.25에서 끝이 났고 오늘은 436.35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시작이 되는데 오늘 밑으로 가는 게 아니고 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435를 지지가 되고 갈 때 가야 된다. 만일에 그렇게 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장은 옵션 만기일까지 옆으로 횡보를 하거나 다시 기준일 그 기준가, 시가, 종가로 내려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제 바람은 11월 초처럼 갭으로 떼어서 양봉으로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 현재 외국인들의 포지션을 보시면 선물 매수가 굉장히 많고 현물도 어제 매수를 하였기 때문에 마음속에 걸리는 부분이 하나 있긴 있지만서도 이쪽 양봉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우리나라 원달러도 안정적인 1145원 밑에서 끝이 났고, 지금 현재 1145원 밑이죠. 그죠? 예. 근데 오늘 양봉이 나는 조건이 날라가면 2400원 밑에서 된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주 완벽한 시나리오다. WTI 같은 경우도 안정적인 요 안에서 움직이는 65에서 75 안에서 움직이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닥스도 보면 양봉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단 하나 이제 걸리는 것이 뭐냐면 옵션 가격에서 풋옵션에서 콜옵션보다는 강세를 띠는 형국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래서 약간 요 부분이 좀 걸리기는 하는데, 뭐 이럴 때 옵션 매매 하시는 분들은 자기가 좋아하는 옵션 가격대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 옵션 가격대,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 1.5 근처니까 1.5 근처에 이렇게 440과 430, 보통 방향성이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양매수를 때려놓고 그러면 어젯밤에 상승해서 끝났지 않습니까? 그러면 441.5, 그죠? 432, 1.60 이렇게 1.5로 시작되는 예상되는 행사가에 양매수를 걸어놓고 보는 겁니다. 걸어놓고 보고 가는 방향에 더 얹어서 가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콜 방향으로 한다. 저는 콜 쪽으로 좀 더 무게를 싣고 있으니까 보고 있다가 콜 쪽으로 가길 바라지만 어떻습니까? 만일에 선물 435가 깨져버리면 어떻습니까? 그냥 풋에다 더 실어서 가야 되는 겁니다. 하지만 머릿속에 꼭 명심하셔야 될 거는 미국장이 상승으로 끝이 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그만큼 장이 강하고 선물, 우리나라 선물 매수도 강하기 때문에 하방에 대한 지지력은 지금 현재 강한 상황이기 때문에 435가 깨지고 내려가더라도 이 장은 430원 지지할 확률이 높겠구나. 크게 음봉이 나올 일은 지금 현재 없다. 이렇게 머릿속에 하고 아주 짧게 단타를 쳐야 되는 거고, 만약에 상방으로 한다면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양봉으로 뚫고 선물 440, 442.5를 뚫으려고 하는 시도가 나올 확률이 높은 장이다. 이렇게 머릿속에 시나리오를 세운 상태에서 매매를 임하시면 좀 더 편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장도 크게 한번 전고점을 한번 넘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을 품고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창조였습니다.